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이게 누구야? 누구야? <laughs>
아싸.
전자랜드.
안녕하십니까. 저는 basketkorea 김호석입니다. 언택트 시대를 맞이하여 각 구단에서 무엇을 할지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오늘은 인천 전자랜드 편으로, 예, 그 연세대학교의 전성기를 누리셨던 분이죠. 김성헌 사무국장님과 그리고 그 옆에 사실 저분이 머리가 좀 하얗습니다. 염색을 하신 최종용 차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자, 두 분 그만하시고요. 네.
<laughs>
<laughs>
어렵게 시간 냈습니다.
아,
네,
<laughs>
재밌네 이거.
두 분 자기소개 좀 셀프로 좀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인천 전자랜드 프로농구단 김성헌 사무국장입니다.
네.
저는 95년도에 대우증권 농구단으로 아마추어 입사를 해서 97년 프로 때부터 이 프로농구단에 있었고, 잠깐 한 4개월 하다가 조퇴를 하고 쭉 농구단 일을 해오다가 2014년부터인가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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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십니까?
선출 사무국장으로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농구를 왜 그만두셨죠?
아, 바로 그냥 공격 들어오시네요.
글쎄요, 이제 그 후배들을 위해서 빨리 물러나 주는 게 농구 발전에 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빨리 조퇴, 은퇴가 아니라 이제 조퇴.
후배들을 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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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를 잘 못하셨군요.
잘했는데, 이 후배들을 위해서 길을 터줬습니다.
네. 아, 네. 아, 후배들을 위해서 그만두신 걸로. 네.
<laughs>
자, 최 차장님 소개 좀 해주십시오.
잠깐만. 한마디 더 할 게 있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안 듣겠습니다.
아니다. 잠깐만요.
네.
당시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가드 한 명하고 센터를 뽑지 않았습니까?
그랬죠?
제가 아무리 날고기여도 외국인 가드를 넘어서기가 힘들어서 빨리 업종 변경을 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끝.
아, 네, 네.
예, 안녕하세요. 전자랜드 농구단의 최정용 차장입니다. 예, 농구단에 근무한 지는 한 17년 정도 됐고요.
네. 네.
농구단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정말, 정말 열심히 하십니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노력만 하고 계신 거죠?
예. 결과도 좀 줘야죠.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예.
자, 되게 이제 뭐 저희가 이제 항상 이제 이런 인터뷰를 할 때마다 질문지를 요구하는데 우리 김성헌 국장님에서 간단하게 두 개 주셨습니다. 두 개.
<laughs>
김낙현, 이대헌, 대용화면. 딱 세 개구나, 세 개. 그거 무성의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 큰 것만 얘기하면 되죠. 뭐 자잘한 거 얘기할 필요 있겠습니까?
아, 그렇죠. 아, 자잘한 거는 이제 어차피 좀 이렇게 언변이 뛰어나시니까 말씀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그럼요.
전자랜드의 그 선수적인 키워드 두 명을 말씀을 하시면 김낙현, 이대헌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셨죠?
네. 네네.
네.
지금 뭐 아시다시피 이제 뭐 김재환 선수 FA 나가고 뭐 강상재 뭐 군대 들어갔지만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이제 가드라인에서는 김낙현 선수가 좀 작년에 많이 올라왔고 올해는 좀 더 이제 주도적으로 해야 되는 입장이고 준비도 많이 했고 김낙현 선수가 지금 하여튼 뭐 그 잠깐 그 연습 경기할 때 좀 발목을 약간 접질렀는데 그것도 다 이제 완쾌됐고 그래서 올해는 그 공격형 선수로서 본인이 의지도 대단하고 작년 연봉 협상할 때도 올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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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 연봉 협상할 때도 하여튼 허훈 선수만큼 열심히 해서 하여튼 보상을 받고 싶다.
네. 네. 네.
뭐 이렇게 당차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올해는 김낙현 선수가 공격적으로 아주 많이 성장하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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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셨습니까?
이대헌 선수는 아시다시피 18, 19 시즌 때 챔피언전에서 엄청난 18, 19 시즌 때
8이요? 네. 아, 18, 19 시즌.
그래서
네.
챔피언 그 시리즈에서 하여튼 뭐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작년에 좀 기대가 많았는데 이제 좀 부상을 많이 당하면서 본인도 되게 아쉬워했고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어쨌든 지금 포워드 부분에서는 이대헌 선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민성주 선수도 이제 같이 하지만은 그 공격형 주전 파워포워드로서 뭐 슈팅이나 뭐 포스트 플레이나 연습 경기에서도 좀 많이 검증이 되고 있고 하여튼 두 선수가 아주 일취월장하는 그런 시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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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취월장 할 겁니까?
할 것 같습니다.
안 하면 어떡합니까?
해봐야죠.
안 하면 하게 만들 겁니다.
네. 아, 안 되면 대기하라?
그럼요.
특공대 나오셨습니까?
<laughs>
전 특수부대 나왔습니다.
특공대 나왔습니까?
<laughs>
혹시 6개월짜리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18개월입니까?
개인적인 그런 저기도 잘 얘기하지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 방송은 뭐든 되는 방송입니다.
<laughs>
시비 걸지 마십시오.
아하, 와, 그러세요? 네.
<laughs> 네, 어쨌든 말씀하신 대로 김낙현, 이대헌 선수가 잘해줘야 전자랜드가 이번 시즌에 이렇게 선수 스쿼드가 두꺼운 편이 아니잖아요.
네. 네네네.
그렇죠? 예, 잘해줘야 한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박찬희, 정영삼, 전현우, 차바위 그러니까 잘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저희가 슈터라고 할까요? 이제 그쪽에 있어서 지금 차바위, 전현우 선수가 좀 더 이제 해줘야 되고, 근데 이제 아까 이제 키포인트 둘을 이제 얘기하라고 해서 이제 두 선수를 이제 집중적으로 얘기를 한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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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차바위 선수도 이제 FA 거쳐서 이제 2년 차고, 본인도 좀 더 쪽으로 하고자 하는 의지도 요즘 플레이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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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더 슈팅 횟수도 좀 더 많이 가져갔으면 좋겠고, 전현우 선수는 하여튼 슛 타이밍이나 슛 쏘는 거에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는 선수라 0점 조중만 한번 되면 무지기수로 들어갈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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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지기수라는 단어는 좀 꼰대스러운 거 아닙니까?
같아요. 꼰대입니다, 저. <laughs> 예, 꼰대입니다.
아, 꼰대셨습니까? 아, 매우 안타깝습니다. 네.
<laughs> 아니, 우리 김 기자님도 꼰대 아니십니까?
저는 아닙니다.
<laughs>
저는 확실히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네. 아, 인정 못 하십니까?
아니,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정해 주셔서. 자, 그리고 또 홍경기 선수도 좀 잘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홍경기 선수가 참 우여곡절이 많은 선수로 해서 지금 저희 팀하고 연이 돼서 지금 올해 FA 계약,
그렇죠. 네. 네. 아, 파.
예, FA 계약을 작년, 재작년 조금 몇 경기 좀 보여주고 기복도 조금 있고 했는데 작년, 올해 연습할 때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몇 시즌 뛰다 보니까 더 좀 안정된 그런 플레이를 해줘서 또 고참으로서도 또 워낙 성실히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기회가 많이 오면 좋겠지만 조금 오는 기회도 살리고 또 기회가 돼서 또 플레이 하다 보면은 또 좋은 긴 출전 시간을 가지면서 슈팅은 일가견이 있으니까는.
파 계약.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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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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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FA 계약하면서 좀 많이, 많이 주셨습니까?
홍경기 선수가 아마 제가 알기로 6천만 원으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많이 주신 거 아닌가요?
50% 인상했으니까는 하여튼 내부 평가에 의해서
네. 네. <laughs>
선수에 항상 계약하면 아쉽겠지만 그래도 적정하게 했다고 생각은 드는데 뭐.
네. 네. 아, 네. 그러면은 올해 전자랜드 목표 등수를 몇 등으로 보고 계십니까?
저희는 일단 최근 10시즌 동안에 9번이나 플레이오프를 올랐고 매 시즌 들어가기 전에 이제 평가받을 때 좀 약한 팀이라고 평가받은 적도 있었지만 그래도 특유의 유도훈 감독의 리더십과 선수들의 어떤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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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중력 있는 플레이로 플레이오프 일단은 진출을 1차 목표로.
네. 네. 두 외국인 선수는 마음에 드십니까?
네, 뭐 해리 심스하고 이제 그 에릭 탐슨인데 에릭 탐슨 선수는 되게 2옵션 선수지만 되게 에너지 있고 그 이번 컵 대회에서도 그 정말 있고 열심히 하고 그런 모습들이 2옵션으로서 뭐 어느 정도 이제 뭐 만족한다고 할 수 있고요.
네. 네. 네.
헬리 심슨 같은 경우 이제 특기가 뭐냐 그 2점 그 3 세컨 베리에이션 그쪽 구역에서의 어떤 그런 정확성 있는지 2점 슛인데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0점 조준이 조금 덜 돼서 뭐 0점 조준만 맞으면 아 이것도 꼰대스럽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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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0점 조준.
그렇죠. 그리고 좀 명확히 네, 네.
그거만 맞으면 충분히 그 득점을 하리라 보고 뭐 대신 수비라든지 뭐 또 선수들하고의 어떤 그런 관계가 되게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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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NBA 선수 출신임에도 거들먹거릴 수도 있을 텐데 인성적인 면은 두 친구들이 워낙 좋아서 예, 헬리 심스도 지금 뭐 본격 9월 1일부터 이제 뭐 훈련은 그 시작은 했지만 뭐 2주 격리된 것도 있고 해서 아직 조금 더 지나봐야 이제 본 모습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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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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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정용 팀장님께서는 올해 전자랜드 승수를 얼마로 보십니까?
예. 아, 저는 1등이죠, 뭐.
아, 무조건 1등입니까?
네, 1등입니다.
네. 그 사무국장님한테 이렇게 본인 같은 약간 프로리즘을 좀 전파를 좀 해주십시오.
<laughs> 저기 방송용 멘트랑 사석에서 멘트가 좀 다르죠.
아니, 팀장님은 지금 1등 얘기하는데 사무국장은 지금, 네.
예, 예.
아, 그렇긴 한가요?
예, 당연하죠. 첫 방송인데.
아, 그런가요? 그 두 얼굴 아닙니까?
예, 예. 얼굴 맞습니다.
요즘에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는 세상입니다. 여기서 하는 말 다르고 저기서 하는 말도 되겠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국장님 반성하십시오.
<laughs>
<laughs>
아, 저도 마음속으로는 1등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까지 뭐 아주 그냥 그 김성헌 국장님의 영혼 없는 전력 분석을 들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전력 분석은 네, 아무튼 전현우가 슛을 쏴줘야 되고 이대헌이랑 김낙현이 좀 에이스 역할을 해줘야 되고.
김낙현 엄청 성장하는 한 해가 될 겁니다.
그거는 제가 어제 쓴 기사에서 쓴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그럼 인사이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인사이드는 아무래도 이제 저기 누구야 이대헌 선수하고 강상재 선수 있을 때보다는 이제 조금 그래도 좀 부족하다고 생각은 들기 약하다고 생각은 드는데 또 우리가 1월 11일 날 국가대표 포워드 정효근 선수가 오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이대헌 선수하고 민성주 선수가 잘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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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네. 비벼주면.
버텨준다면 하고 요즘 또 그 양재혁 선수가 파워포워드 역할도 종종 같이 해주고 있는데 요즘 연습 경기나 뭐 아주 슈팅력이 많이 좋아져서 또 신인 선수로서 기대도 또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예.
그 인사이드라는 질문에 좀 당황하신 것 같습니다. 또 파악을 안 하신 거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까? 네. 맞습니까? 최 팀장님? 파악을 안 하시고 계신데?
예, 맞습니다.
아, 맞습니까? 알겠습니다.
아유, 그래도요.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김성헌 국장님의 전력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최 팀장님께서는 이제 어쨌든 언택트 시대를 맞이하여 우리 구단에선 이런 이런 팬 서비스를 계획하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나오신 거죠?
예. 예. 저희 솔직히 좀 코로나19 때문에 어떻게 이벤트를 하고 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네. 네.
솔직히 처음 지금 저희 체육관의 그 가변석 쪽에 저희 특석에 큰 비전을 설치해가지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요번에 그 KBL 컵 한 것처럼 저희 나름대로 하고 저희도 지금 새로운 방향으로 좀 어떻게 할지 지금 모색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올 시즌에 어디 협찬 좋은 데 좀 받으셨습니까?
하이필드라는 그 업체도 있고요.
네.
휴온스 유니폼 광고를 합니다.
휴온스라고 지금 유니폼 광고하는 데도 있고요.
휴온스가.
아, 휴온스 알죠.
그리고 예, 여러 군데 지금 스폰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인천에서 나은병원에 협찬해 주시고요.
아, 예. 나은병원도, 네. 그 혹시 랜선응원 이런 거 하는 데 있어서 그 온라인 관중분들한테 선물 좀 주시고 하십니까?
예, 응원은 그 파트 타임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쿼터 라운드 이벤트 응원할 때 각 저희 스폰서 받았던 경품 같은 거 지금 나눠주려고 하고 있고요.
네네네. 네. 네. 네.
그리고 올해가 이번 첫 개막전 할 때 제일 중요한 응원을 열심히 하신 분한테 캐리어 에어컨에서 에어컨을 줍니다.
그러면, 네. 네. 아, 그러면 제가
에어컨 줍니다. 에어컨.
예, 예.
응원 열심히 하면 저도 줍니까?
당연하죠.
응원만 열심히 하면 됩니까?
예, 예, 예.
예.
절대 웃통 벗고 막 이게 전자랜드 화이팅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 저기, 네. 네. 그 중고나라에 팔아도 됩니까?
드리면은 파시고요.
네.
아직까지는 저희 겁니다. 응원을 열심히 하시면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반을 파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네.
결혼하시면은 전자제품은 전자랜드에서 사십니까?
그래야죠.
아, 역시 감사합니다.
네. 전자랜드에서 사야 좀 할인해 주시는 거 아닙니까?
아유, 그럼요.
그러니까요. 좀 그런 거 할인 좀 해주셔야 또 우리 관계가 돈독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그럼요. 요거 혹시 김영란법에 안 걸립니까?
아, 안 걸릴 정도면 할인해 주십시오.
할인해주면. <laughs>
<laughs>
29,900원까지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뭐 짧지 않은 시간에 하셨는데 뭐 첫 경험 치고는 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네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팬분들한테 인사 한마디씩만 하시죠.
작년에 프로농구 조기 종료되고 팬분들이 좀 농구장에 오시고 싶어서 많이들 기대하시고 계실 텐데 아시겠지만 좀 TV 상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지금 코로나 19도 이제 많이 확진자들이 좀 줄고 있는 상황이라 빨리 잘 대응을 해서 관중들이 들어와 갖고 하여튼 코트에서 체육관 내에서 관중 여러분들 뵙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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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빨리 뵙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국장님은 좋은 말씀 하셔가지고요. 저는 간단히 저희 회사 PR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전자제품은 전자랜드에서.
아, 이런 카피 너무 좋지 않습니까?
좀 배우십시오, 국장 좀 제발 좀.
그 말입니다. 아, 이게 제가 이 꼰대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국장님 너무 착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짧은 시간 감사하고요. 앞으로 또 이런 게 만들어서 좀 재밌게 이 농구를 좀 재밌게 해석하는 시간을 좀 한번 가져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한 30분 동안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전자랜드.